안녕하세요. 성누가병원 OSLEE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. 한 번쯤은 두통 때문에 고생한 적 있으시죠? 그런데 두통이 목 어깨 때문에도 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목 어깨로 인한 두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두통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으신가요? 편두통, 긴장성 두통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왠지 이런 두통이 오면 계속 약을 먹어야 할 것 같고 평생 아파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? 두통은 신경과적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정형외과적으로 치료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되는 통증은 반드시 정밀검사 등을 통해서 다른 원인은 없는지 꼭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죠. 자, 오늘은 목, 어깨, 근육의 긴장 때문에 발생하는 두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. 머리 뒤통수 그림인데요. 머리 뒤쪽으로 선들이 쭉쭉 뻗어나가는 거 보이시죠? 이것이 바로 신경인데요. 이 신경은 목, 어깨 근육을 뚫고 머리 뒤쪽으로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근육이 긴장하게 되면 신경을 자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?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. 제 손을 근육이라 생각하시고 그 사이를 뚫고 신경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때 손을 꽉 쥐게 되면 그 사이로 지나가는 신경이 눌리게 되고 자극을 받게 됩니다. 그러면 통증이 발생하게 되죠. 이것이 바로 목 어깨 근육의 긴장으로 인한 두통입니다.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발표된 논문을 한 개 찾아봤는데요. 두통이 있고 목이 아픈 직장인들에게 직장에서 근육을 이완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을 시행했어요. 그랬더니 두통과 목 통증이 줄어들었어요. 여러분도 직장 생활 하시다 보면 두통이 오거나 목 어깨가 아플 때 많으시죠? 특히 목 어깨로 인한 두통이 오면 심할 때는 눈도 뻑뻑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? 약만 먹는다고 좋아지진 않겠죠? 원인이 되는 근육을 풀어주는 치료들을 하게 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직장 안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목 스트레칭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제가 만든 목과 어깨 통증에 좋은 운동 동영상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목 어깨로 인한 두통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지금까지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이었습니다.